근데 이거도 맛있다던데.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는. 나도 이거. 이거?
에?
그래, 이따가 또 시키자.
응.
너무 힘들어.
포기하고 싶어.
호캉스가 원래 이런 건가요? 짠! 여기 밀레니엄 힐튼.
너무 힘들어.
잘 쓰지? 어.
응?
이야, hotel이다. 야, 근데 완전 왠지 비즈니스 그런 hotel 같아. 인테리어가.
이게 엄청 오래됐대.
<laughs> 와, 서울역 view 예쁘다.
아니야, 근데 예뻐.
우리 킹성비잖아. 우리 킹성비 호캉스잖아.
다리가 없어.
조식도 없고. 근데 조식 그냥 추가하죠. 딱 가격 봤는데 5만 원이었네.
귀여운 거 봐봐.
아, 그냥 다 먹고 싶다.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이것도 먹으면 안 돼?
소주도 이렇게 불 되지 않아? 이거 될걸? 이거 근데 뭘 먹어? 아, 무료, 무료, 무료.
무료 무료? 아, 다행이다.
<laughs> 무료. 흑당 밀크티. 진짜 hotel 짱 좋아.
어디 어디?
그 배처럼 된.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안에 대박. 안에 이렇게 크림이 있는지 상상도 못했다. 아, 존맛해. 오빠가 내 거 브이로그 보더니, 근데 수영아, 나는 여자친구니까 재밌어서 보는데 사람들은 대체 왜 보는 거야? <laughs> 뭐가 재밌지? 와, 잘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안 샀으면 후회할 뻔.
근데 민지는 매주 가더라? 그러니까.
있다고? 가져가면 되지.
너무 작다. 수영복 깡. 새로 산 수영복이라는데 어떤 건가요?
기억이 안 나.
와, 귀엽다. 완전히 효진이 재질이다. 너한테 딱 잘 어울리겠다.
근데 문제점. 이거 있잖아? 아니 이거 뽕이 너무 다.
에? 너가 추가.
아, 원래 이름이 왕뽕이야.
<laughs> 대박.
<laughs> 아니 근데 두 개나 들어있네? 아씨 왠지 이상하다.
<gasps> 대박, 대박.
무거워지는 거 아니야? 이거 너 거 보여줘.
짠! 이건 정의 수영복.
아 예쁘다.
귀엽다. 예쁘다. 약간 무늬가 특이하지?
응. 예쁜데?
허리도 줄고 끈도 줄고.
응, 예쁘다.
입다가 다 뜯어질지도 몰라. 대충 해가지고. <laughs> 짠! 여기도 줄이고 이 끈도 쪼이는데 이 겨살이 진짜 씨. 이상한가? 짠! 오, 야, 가슴 진짜 커 보여. 어, 내 가슴 같아. 우와, 가슴 커졌다. 좋은데? 응?
무슨 컨셉이야?
이거 읽는 컨셉. <laughs> 아, 왜 부끄럽게 만들어? 운동화도 빌려주네?
응.
어, 운동화 갖고 왔는데. 나 물안경 가져왔는데. 효진아, 수영 졸라 열심히 해도 돼?
진짜로?
응.
난 수영을 못해.
야, 내가 알려줄게. 오늘의 컨셉은 그러면 수영 강사쌤이다. 여기 재밌는 책이 있더라고요. 비빔밥 38,000원, 전주보다 더 후려치는 가격. 내일 아침에 파스타 아니면 버거 아니면 샐러드 아니면 샌드위치 아니면 오믈렛 이런 거 먹자.
응.
재밌다. 어, 훈제 연어도 있는데?
이게 3.
근데 3학년이야?
군대 갔다 왔잖아. 노래가 나 어디서 나오지?
야, 근데 되게 쬐꼬맣다. 도시 한복판에.
아까 내가 그거.
근데 자르면 되지.
오글거려. 내 말이. 오글거려.
나 머리도 써도 될까?
오글거림 추가. <laughs>
예쁘다, 공주님.
수영 모자가 없어서 수영은 못하고 물안경도 가져왔는데. 아, 물안경도 가져왔는데 수영을 못.
아, 개웃겨.
몸만 담글까? 수영을 못하는가? 아니, 사람들이 너무 많긴 해.
아, 근데 수영장 너무 작아가지고.
와, 진짜 너무 특이한 경험이다, 그치? 이렇게 뜨거운 물에서 마스크 쓰고 수영도 안 하고 떡볶이 먹으러. 우리는 떡볶이 받으러 나왔다. 야, 예뻐.
폰 브이로그. 폰 브이로그 찍는 중.
배고파요. 배고파요, 선생님. 야, 이렇게 보니까 살짝 외국 같지 않아, 지금?
어, 저 국기가.
응. 효진아, 보라카이 너무 재밌다, 그치?
여기 밀라카이 아니야?
폰라카이.
야, 여기 객실 다 보이네? 그치? 네 알만 다 봤다, 이제.
Oh my god. 진짜 다 보여? 이게 꿀팁. 절대 창문 앞에서 옷을 갈아입지 마. 저거 맞아, 저거.
아니야, 여기 지금.
저거야. 와, 맛있겠다. 이거에다가 소스 뿌려 먹는 거야? 크림 소스? 밖에가 너무 예쁘지?
응.
근데 누가 여기 mukbang 찍을 때 이렇게 아래에서 찍냐? 내가.
너무 맛있겠다.
너무
응. 근데 그
나 이거 먹었어?
핸드폰에. 응? 아, 미쳤다. 개 미쳤다. 근데 다시 만난 세계 이런 거. 완전 신나서. 근데 일부러 그런 약간. 아, 근데 이 소스가 진짜 개 미쳤다, 그렇지 않냐?
응. 나 안 자른 게 오히려 좋은데?
응, 나도. 허이, 파이팅! 진짜 뻥 아니야.
그리고 핸드폰 게임을 해, 야구 게임.
이렇게 호응을 자기가. 아, 너무 맛있어.
다이어트 때 제일 먹고 싶은 게 떡볶이 같아. 그치?
맞아.
청년다방 왜 이렇게 안 먹었을까? 청년다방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네. 그것도 먹어보니까 그 오징어 튀긴 거 통째로 올라간 거 있지?
응. 뭐지?
아, 우리는 안 친하니까.
이게 진짜 미친 것 같아.
응.
나 생각해보면 고등 때 초밥 절대 안 먹었던 거 알지?
나도야.
그래가지고 너랑 나랑 안 먹어가지고 다른 것만 먹었지?
응. 응.
못 먹어, 그런 거. 안 먹다, 진짜로?
대박적. 또 있어 떡? 떡 있지?
응, 많아, 많아.
괜찮은 거 맞지? 나중에 뒷땅 까는 거 아니지? 떡 있다.
김사장 웨딩 파티에서 내 떡 다 먹었다.
파츠 추가하고 있다.
다리 예쁘게 떴네. 아, 근데 그거 끝난 다음에 학교 가야 돼.
맞아.
갑자기 이 구글에 검색해서 그래서
그림 그리는 거 그냥 같이 해주고 이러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응? 왜? 이러니까 그냥요 하냐고 하니까 안 그래도
짠. 메론 부어주세요.
떨?
아, 그럼 이야. 매빙. 이거 애플 크럼블이었나? 초코스모어 쿠키, 히비스커스. 짠.
달아.
사과. 야, 평생 밥 종류 안 먹기 vs 평생 디저트 종류 안 먹기.
근데 밥은 먹어야 돼.
나는 밥 포기. 그러니까 떡볶이, 치킨 다 포함.
빵으로 이런 케이크만 먹고 살라고?
뿌링클에 이렇게 사이드 다 내 거야.
치즈볼 디저트라고?
밥이 아니다. 너 밥으로 치즈볼만 먹냐? 야, 대박이야. <gasps>
미쳤다.
야, 미쳤다 이거.
아이씨, 장난해?
맛있어? 와.
이거 조금 쿠키?
응.
이게 좀 유행인가 봐. 초코칩이 있나봐. 그 청크가 있네. 개맛있다.
진짜 스트레스 풀리는 맛.
진짜. 단거리 근데 진짜 하루 종일 많이 먹은 적 있거든? 엔돌핀이 돌아. 그냥 완전 정신 이상.
근데 진짜 내 주변에서 다 봐. 그냥 자기가 이런 거를 근데 진짜 따뜻한 걸 다.
아, 개춥다. 못 먹겠을 정도로 추워.
이거 먹어봐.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어. 꾸덕꾸덕. 딱 내 생각한 그 객수 맛. 적당히 맛있어.
튀어나온 것도 찍어서 올려? 튀어나온 거?
제주도에.
진짜?
내 친구들이랑 엄마 아빠만 볼 거였으니까.
진짜 제일 많던데?
그리고 아무튼 그렇게 식욕 이런 것 때문에 다이어트 힘들게 하고 그러는데 먹었나? 밥을 먹는데 걔한테 그런 거 잘 아는데 근데 고기 위에 얹어서 먹어. 그럼 본성이 변하겠니?
아, 교수가 자기
이거 찍어 먹어봐.
개 맛있어?
개맛있어. 아.
맞아.
응? 맞아.
진짜 이게 미친 맛이야, 이게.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어.
아니, 뭔가 그 특유의 약간 집에 들어갔는데?
응.
그 터질 것 같아. 내가 수영을 좋아해서 터질 것 같아.
맛있다. 날씨 대박. 이러고 엘리베이터 타서 조금 쪽팔리다. 이제 먹은 거 빼야지.
운동하고 왔어? 진짜?
응. 근데 늦게 나서 1시간밖에 못했어. 빨리 일어나. 씻어.
30분 단위.
어떡하지?
늦게서 뺏어.
오케이.
와, 너무 예뻐. 진짜 더워 뒤질 것 같네. 여기다. 연어 샌드위치랑 샐러드랑 요거트. 짠, 맛있겠지?
메뉴가 많이 없어.
그래?
여기가 바로 성지.
푸딩이다, 푸딩. 야, 푸딩. 이야호. 우와, 너무 레어하다. 헐. 이거 맛있겠다. 이야호. 로마산 메뉴는 무화과 레어치즈 타르트랑 까눌레랑 바닐라빈 에클레어랑 푸딩. 조심해주세요, 공주님. 저희 아기 잘 다뤄주세요. 네.
네.
아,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맛있네? 나 이걸 두 번째 까는 거야. 맛있지 않아? 아, 완전 맛있어. 나 저번에 먹은 데보다 더 맛있어. 진짜? 응.
한 5개 먹을 수 있어.
그치?
아씨, 뭐해? 너무 맛있어?
완전 맛있어. 너무 작다. 뭐가 제일 맛있어? 야, 까눌레 다 먹었어. 제일 맛있다.
괜찮아.
아, 이거는?
바이바이.